성명 배명효. 이 사람은 봉암문학 제10회를 맞아서 문학활동의 고도 부분에 지대한 공이 있어 공로상을 드립니다. 2023년 7월 22일 봉암문학 대표회장 하종우 시인. 축하드립니다.
네, 한 말씀 수상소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또 우리 꽃다발도 받으시고요. 사진 이쁘게 찍어주세요. 우리 이사장님 사진 잘 찍으시네.
아,
왜 안 찍으세요?
하나, 둘, 셋, 할렐루야.
<laughs> 멋지다.
여기 새로운 사진사 왔네.
할렐루야. 아주 살살 녹도록 사진도 아무리 찍어도 질리지 않겠습니다.
예. 잘 찍으셨습니까? 다시 한번.
다시 한번요.
다시요? 예.
다시 한번.
우리 이제 이사장님 직접 찍으세요.
네.
하나, 둘, 셋, 할렐루야.
대단하십니다. 아주 활동을 지금도 경인일보인가요? 지금도 많이 쓰시고 대단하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한번 수상소감.